안녕하세요. 제가 코로나 영상에 대한 댓글에 웬만하면 댓글을 다 달아드리려고 하고 있었는데 이게 댓글이 몇백 개씩 되다 보니까 중복되는 것도 많고 하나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댓글들을 다 이렇게 뽑아봤어요. 지금까지 나온 댓글들을 토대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몇 살이세요? 고등학생이세요?
저는 지금 중에서 후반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성인입니다.
대체 어딜 돌아다녀야 코로나 걸림? 어디에서 확진을 받으셨나요?
저는 하루 일과가 오전 8시까지 출근을 해서 오후 2시까지 일을 하고 3시부터 밤 10시까지 수업과 공부를 듣고 11시쯤 집에 와서 또 다음날 아침 출근을 위해 바로 잠드는 생활을 반복을 했어요. 평일 내내. 회사에서 최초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그분에 의해서 걸리지 않았을까. 저 포함해서 5명 이상이 확진이 되셨거든요.
저 당시 직장 같은 데 다니고 계셨나요? 다니셨다면 직장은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회사에서 알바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회사에서 확진을 받은 거다 보니까 입원 기간 도중에 급여를 유급으로 해주셨어요. 퇴원 후에도 다시 그 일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양성이었을 때 무슨 증상 있었어요? 그리고 며칠 동안 아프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사실 저는 무증상자에 가까워요. 딱히 크게 아플 만한 건 없었는데 확진을 받기 한 이틀 전에 심하게 감기 몸살같이 앓았었거든요. 사실 그때는 제가 확진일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원래 해마다 여름 감기를 걸리다시피 하기 때문에 그냥 요번에도 그게 또 앓는갑다 하고 하루를 푹 쉬어주니까 다음날에 또 괜찮아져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었는데요. 근육통, 두통, 그리고 오한, 그리고 설사가 있었어요. 나중에 코로나 증상들을 찾아보니까 그게 코로나 증상이었던 것 같아요.
며칠 동안 아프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사실 크게 아픈 거는 그날 하루였어요.
정말 일체 못 나가고 계속 있어야 하는 건가요? 많이 답답하지 않으신가요? 한 달이나 치료받는 거예요?
일체 못 나가고요. 창문을 못 열고 외부인도 못 만나다 보니까 많이 답답합니다. 그리고 저는 음성이 나오기까지가 한 달이 걸렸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입원을 했던 거지만은 2주 만에 퇴원하시는 분도 계시고 길면 3달 넘게도 90일까지도 입원을 하시는 분이 있으셨다고 했어요.
생각보다 엄청 아프진 않나 봐요? 아픈 정도는 어떤가요?
제가 무증상자였기 때문에 크게 아프지 않았던 거예요. 아프신 분들은 약도 복용하시고 링겔도 맞고,
코로나 검사할 때 많이 아픈가요?
보통 코로나 검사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이따만한 면봉을 코 속에다가 넣어요.
쑥 넣어서 거기서 이렇게 채취를 하시고 목구멍으로 똑같이 넣으시고 그 두 가지를 하는데, 목구멍은 저희가 병원 같은 곳 가면은 쉽게 많이 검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크게 아프다는 생각은 못 들었는데 콧속은 아픕니다. 면봉 끝까지 넣어요. 목구멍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넣어요. 아픕니다.
입원하기 전에 짐은 스스로 챙겨가셨나요? 못 챙겨가면 택배나 가족이 보내줄 수 있나요?
저는 딱히 보건소나 병원에서 어떤 거를 챙겨라라는 말씀이 없으셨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참고해서 준비를 해갔어요. 그중에서 너무 급하게 챙겨가다 보니까 택배를 시키기도 했죠. 드라이기나 샴푸, 린스 같은 것들은 택배를 시켰어요.
코로나 확진 판정 받기 전에 어디 가서 뭘 했는지 물어보고 세세하게 조사하잖아요.
역학조사에 관해서 물어보시는 댓글도 많았어요. 제가 새벽 2시에 보건소에서 연락을 받았거든요. 전화 내용이
음성이시면 문자가 가고 양성이시면 이렇게 전화가 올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전화를 드린 이유는 양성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역학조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러셔서 새벽 2시부터 한 5시, 6시까지 역학조사를 진행했고 꼴딱 밤을 샜죠. 카드 내역을 하나씩 겹치게끔 빠짐없이 캡처를 해서 역학조사관 분께 보내드려요. 통화 스피커를 하면서 그 캡처된 내용을 보면서 그때는 어디에 몇 시에 얼마나 계셨나요? 를 시작으로 하나하나 세세하게 조사를 하고요. 만약에 이 카드 외에 다른 카드가 있으면은 그 카드도 다 보내드립니다.
병원은 며칠 동안 계신 거예요?
저는 정확히 6월 9일부터 7월 8일까지 한 달 입원해 있었습니다.
혹시 어느 병원 이용하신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시설이 너무 좋은 편이다 보니까 많이들 궁금해 하셨는데 이거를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러워서 서울은 아니고요. 강원도에 있는 한 병원입니다.
입원비 치료비는 얼마 정도인가요? 입원하면 개인이 다 부담해야 하나요?
입원비는 나라에서, 국가에서 전액 지원을 해줍니다. 개인이 부담해야 할 거는 단 하나도 없어요. 가끔씩 택배로 시키는 것들은 개인이 부담을 해야겠죠?
약은 어떤 치료약 드셨어요? 혹시 수술하나요?
저는 무증상자였기 때문에 따로 치료약을 먹은 게 없었고요. 수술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약간 편도염이 있어서 목이 아프다고 말씀드리니까 가글을 처방해 주셨어요.
코로나 고치기 쉬운 병인가요? 코로나 완치 확률이 높나요?
이거는 사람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자주 피를 뽑아가나요? 자주 주사를 맞거나 아니면 계속 주사를 꽂고 다녀야 하나요?
피는 처음에 입원했을 때 좀 많이 뽑았어요. 이만한 통에 3개씩 뽑고, 코로나 검사를 입원하는 중에 주 2회 화요일, 금요일 이렇게 검사를 했는데 병원마다 다르지만은 그때 목과 코 검사랑 엑스레이 검사랑 그리고 피 검사를 하세요. 이 세 가지가 한 세트로다가 일주일에 2번 봤는데요. 링게를 맞으진 않고 피는 그렇게 뽑아 가셨습니다.
호마다 CCTV가 있나요?
아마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의료진 분들이 시시각각 오시는 게 아니고 식사를 전해주실 때만 아니면 검사를 하실 때만 오시기 때문에 환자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 긴급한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미연에 방지하고 감시하고자 CCTV는 있는 걸로 생각됩니다.
병원에 와이파이가 터지나요?
저희 병원에서는 터졌습니다.
창문도 못 열고 지내셔야 하는 건가요? 더운데 에어컨 같은 건 틀어주나요?
창문은 아예 일체 못 열게 통유리로 되어 있어요. 손잡이 자체를 잡을 수가 없고 아예 못 열고 환기도 안 되고 음압기로 이렇게 공기 순환을 하고요. 제가 너무 추워서 말씀을 드렸는데 음압 병동이어서 온도가 오히려 낮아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환자복 입고 있어야 하나요?
아무래도 입고 온 옷은 바이러스가 묻어있으니까 바로 이렇게 비닐에다가 봉해 놓는데 그 외에는 옷이 없으니까 환자복을 입어야 하지 않을까요?
속옷이나 수건 등은 자기가 빨아서 말려서 쓰나요?
네. 저희 병원은 수건 2장만 주셔가지고 한 달 내내 그거를 번갈아 가면서 쓰고 빨아놓고, 이게 빨래비누를 사는 것도 애매한 거예요. 저는 빨리 퇴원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속옷도 제가 바디워시로 빨고 그랬어요.
입원해 있을 때 택배도 할 수 있나요?
진짜 이게 정말 질문이 많았고, 택배를 시켰다는 걸로 사실 악플이 되게 많이 달렸어요. 드라이기를 미처 못 챙겨갔다 하던가 정말 샴푸가 다 떨어졌다거나 수건이 난 2장으로 빨아 쓰는 거 안 된다 하시면은 주문을 해야 하는데 그건 다 택배로 주문을 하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걸 한꺼번에 몰아서 가져다 주는 병원도 있다고 하고, 저희 병원은 식사를 가져다 주실 때 같이 챙겨서 가져와 주셨어요. 한 달 가까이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 저한테 편의점 갈 건데 필요한 거 먹고 싶은 거 얘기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아무래도 저희 병원에 저 포함해서 2명밖에 환자가 없었어요. 서울처럼 이렇게 북적북적하지 않으니까 혹시 택배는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정중하게 조심스럽게 여쭤본 다음에 많이 시키면 안 되죠.
격리되면 가족들 못 보나요? 마트는 못 가나요?
당연히 못 갑니다. 가족들도 못 봅니다. 외부인들이 아예 출입이 불가하고요. 의료진 분들만 출입이 가능하세요.
바이러스에 감염된 분들은 다 1인실 사용하는 건가요?
웬만하면 1인실이지만 병실이 부족하면은 2인까지도 쓰는 걸로 들었습니다. 그 회사의 다른 확진자분들이 비슷한 장소에 비슷한 시기에 걸린 확진자분들을 같은 병실에 쓰게끔 하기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확진자는 저녁 뭐 먹어요? 밥은 맛있나요?
저희 병원은 제 영상에 올라왔던 그 밥들 있잖아요.
살짝 저염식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집에 있는 과자나 음료수 같은 거 가져가도 되나요?
가져가도 될 거예요, 아마. 저희 회사의 다른 확진자분 얘기를 들어보면은 오히려 입원하기 전에 간식거리를 많이 챙겨오라고 하셨대요. 환자분들 봤을 때 되게 많이 힘들어 하셨대요. 일상생활에 먹는 커피, 단 것들, 짭조름한 것들 병원에 입원과 동시에 택배로밖에 받아볼 수가 없어요. 저는 알았으면 정말 많이 챙겨왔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이나 전자기기에 바이러스가 감염되어 있을 수 있는데 퇴원할 때 그대로 가지고 나갈 수 있나요? 휴대폰은 반납하나요? 핸드폰이나 전자기기 이런 거는 어떻게 다시 가져가나요?
처음에 제가 드라이기를 시켰을 때 드라이기 택배를 가져다 주시면서 이거 퇴원하실 때 버려야 합니다 하셨거든요. 그러면은 전자기기들은 어떡하나요? 이렇게 여쭤보니까 그런 고가의 전자기기는 어떻게든 소독을 해서 내보낼 수 있다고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결국에는 다 가지고 나왔어요. 소독 물티슈로 진짜 꼼꼼히 속 안까지 진짜 세세하게 다 닦아서 가지고 나왔어요. 소독하는 거는 소독 물티슈랑 그런 비닐 옷을 주셔가지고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꼼꼼하게 제가 소독해서 가져가고 싶은 모든 것들을 다 소독했어요. 그래서 가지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병원마다 달라요. 안 된다고 하는 병원도 있을 거예요.
아이패드 이름 알려주실 수 있나요? 키보드 정보?
아이패드는 에어 3 256기가 스페이스 그레이, 키보드는 쿠팡에서 그냥 코지라고 한 10,000원대에 있는데 그거 쓰고 있습니다.
라인드로잉 무슨 앱으로 하세요?
어도브 드로잉? 네, 그거 씁니다.
지금 건강은 좋아지고 계신 건가요?
주변 사람들도 많이 걱정을 많이 해주세요. 후유증이 있지 않냐, 몸은 괜찮냐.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머리카락이 진짜 많이 빠졌는데 근데 또 많이 나와가지고 저는 아직까지는 후유증이 없이 잘 지내고 있고요. 제 주변에 같이 확진되셨다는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완치돼서 퇴원을 했는데 천식이 생겨서 코로나 후유증이라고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천식 호흡기랑 약을 복용해야 한다고 들었어요. 그런 후유증이 있고요.
완치되고 다시 사회로 돌아갔을 때 사람들, 친구분들, 직장 동료들이 차별하거나 뭐라 하지 않았나요?
저도 걱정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일단은 직장분들은 직장에서 걸린 거기 때문에 걱정을 해주면 해줬지 차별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친구들은 제가 퇴원을 하고 나서 밝혔어요. 근데 친구들한테 말했을 때 지금은 괜찮냐, 고생 많았다, 안 만나주거나 하는 것도 없었습니다. 제 남동생이 공무원 시험 필기 합격을 했는데 저랑 접촉되는 바람에 체력학원을 등록을 했다가 취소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체력 준비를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이게 죄책감이 정말 커요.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제가 하도 영상에 밝은 모습만 보이다 보니까 많이들 좀 불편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제가 올린 영상들은 3주에서 4주 넘어가는 그쯤에 병원 생활에 적응하고 또 부모님이 너무 걱정이 많으셔가지고 혼자 그 병실에 갇혀있다 보니까 면회도 안 되고 나 괜찮다, 잘 살고 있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 좀 더 밝게 찍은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저도 초반에 입원하면서부터 울기 시작해서 그냥 푹 쉬고 간다고 생각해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실 정도로 제가 완전 코로나 박사가 됐어요. 입원 기간 도중에 엄청 많이 찾아왔거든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코로나에 대해 크게 경각심을 느끼지 못했어요. 마스크를 쓰고 다녔지만 그게 나를 위해 마스크를 쓴다기보단 주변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마스크를 썼던 건데 태어나고 나서는 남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껴야 합니다. 내가 걸리지 않기 위해. 되게 말을 많이 한 것 같은데 횡설수설한 게 더 큰 것 같은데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적으면은 답댓글로 남겨드리고 또 많아지면은 한 번 더 Q&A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